안녕하세요.
네, 박경훈 목사입니다.
강희정 사모입니다.
저는 일곱 살 박시훈입니다.
언제나
언제나 행복한 시온의 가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 가정을 소개하겠습니다. 우리 막내 하유리, 그 다음에 첫째 우리 소유리, 그 다음에 사랑하는 아내 김지원이고요. 저는 전홍균 부목사입니다.
어, 저희 가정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그냥 함께 그리고 즐겁게 라는 말일 것 같습니다. 언제나 행복하기를 소망하며 어, 서로 노력하는 그런 가정입니다.
우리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가족입니다. 왜 암송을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해요.
어, 저에게 서로 힘이 되었던 말은요, 서로를 부족함을 인정해주고 위로의 말을 건네는 어, 그런 말들이 저희 가정을 어, 지탱하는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최근에 아팠던 적이 있었는데 소유리가 조용히 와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더라고요. 그때 너무너무 고마웠고,
저희는 부족한데 시호를 바라볼 때 때마다 시호가 성장해 있고 어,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을 알아가는 귀한 모습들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는 바라보게 됩니다.
아, 저는 우리 소유리를 통해서 놀라운 모습을 발견한 게 이천이십육 년 시작부터 소유리가 아침에 일찍 깨워달라고 하더라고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암송을 혼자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보다 낫다. 또 우리 둘째 하유리는 암송하고 있는데 암송이 잘 되지 않으면 암송을 열심히 하려고 막 울기도 하고 화가 나서 하고 싶은데 안 되는 그런 열심히 하는 모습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열심과 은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네, 저희 이천이십육 년 저희 가정은요, 하나님 안에서 언제나 건강하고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저희도 함께 성장하는 그러한 가정이 되어지기를 어, 저희는 꿈꾸고 소망합니다.
어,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천이십육 년 어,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 교회 또 성도님들의 가정이 어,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. 어, 특별히 아이들에게 책을 읽히고 싶으시면 암송을 시키시면 됩니다. 그러면 암송이 너무 힘들어서 책을 잘 읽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<laughs> 열심히 암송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경험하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